이슈 또 이슈 정순영 기자와 함께합니다. 이 나폴레옹의 이각모자가 하림의 김홍국 회장에게 낙찰됐죠?
네, 그렇습니다.
네.
나폴레옹, 정말 유명한 그런 위인이죠.
네.
그 나폴레옹 그 초상화에서 항상 쓰고 있는 그 옆으로 삼각 모자 기억이 나시죠?
모자요. 네. 네.
아주 주혜 씨한테도 잘 어울릴 것 같은데 그걸 바로 <laughs> 네, 어쨌건 간에 그 이각 모자라고도 한답니다.
그럴 리가요. <laughs> 네.
그 이각 모자가 이번에 26억 원에 그것도 한국 사람에게 낙찰이 돼서 벌써부터 많은 화제를 뿌리고 있는데요.
네.
퐁텐블로의 오세나 경매소에서 어제였죠. 16일 약 26억 원에 이 나폴레옹의 이각 모자가 한국인 사업가에게 낙찰이 됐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.
네.
하지만은 이 보안상의 문제로 또 너무 이 고액이기 때문에 낙찰자가 누군지는 절대 얘기를 해주지 않았는데 또 한국의 기자들이 좀 능력이 좋지 않습니까? 결국에는 취재 결과 우리나라 그 하림그룹의 김홍국 회장이 낙찰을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아무리 돈이 많아도 26억 원의 모자를 사기는 좀 쉽지 않았을 텐데 정말 높은 금액에 낙찰을 받았다고 합니다. 원래 낙찰가는 30만 유로, 약 우리나라 돈으로 약 4억 원에서 5억 원 정도로 예상이 됐었는데 이보다 한 5배 가까운 아주 높은 가격에 낙찰이 된 건데요. 이 가격은 세계 모자 경매 가격 중에서도 가장 높은, 유래를 찾기 어려운 그런 가격에 낙찰이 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
네.
저는 이 모자 같은 경우는 아주 가끔 쓰기 때문에 26,000원에 사기 정말 <laughs> 아깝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과연 이 하림그룹 회장님께서는 이 이각 모자를 어떻게 활용을 하실지 벌써부터 궁금해지고 있습니다.
네. 네.
이 모자는 모나코 왕실이 소장해오던 그 모자로서 양쪽에 챙이 접힌 프랑스에서 19세기 아주 유행하던 그런 모자라고 합니다. 나폴레옹이 당시에 지휘하던 수의사에게 선물로 줬었다고 하는데요. 모나코 국왕의 중조부인 루이 2세가 이 수의사의 후손으로부터 구입을 해서 진열해 왔었다고 합니다. 하지만 얼마 전에 모나코 왕궁 보수 비용을 대기 위해서 이 나폴레옹의 이각 모자를 비롯한 여러 가지 소장품들을 함께 경매로 내놓은 상태라고 하는데, 따라서 나폴레옹의 모자 120개 중에 현재 남아있는 모자는 19개라고 합니다. 하지만 이 중에서 민간인이 보유하고 있는 것은 2개에 불과하다고 하네요. 이 중에 하나를 이 하림그룹 회장이 보유를 하게 된 건데요.
네.
너무 높은 가격에 산 것이 아니냐라는 생각도 들지만 벌써부터 웃돈을 주고 사려는 사람들도 생기고 있다고 하니까 그렇게 손해보는 장사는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
네.
이 이각 모자 외에도 나폴레옹의 그 메달과 장식용 열쇠, 문서, 또 이 다이아몬드가 손잡이에 잔뜩 박혀있는 그런 다이아몬드 검, 그리고 총알 구멍이 난 부대의 깃발까지 함께 경매에 나왔다고 하니까요. 저희도 빨리 가서 구입을 하도록 하죠. <laughs> 네.
<laughs> 네. 이 김홍국 회장은 평소 나폴레옹 1세의 불가능은 없다라는 도전 정신을 높이 사왔고 또 이 기업가의 정신을 한 번 더 일깨우기 위해서 이번 경매 모자를 구매하게 됐다고 하림 측이 밝혔습니다. 이 하림의 발전을 위해서 이번 일이 촉매가 되기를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.